사람이 참 견디기 힘든 게 억울함입니다. 맞는 건 참을 수 있어요. 아픈 것도 참을 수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것도 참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억울한 거는 진짜 참기 힘듭니다. 가끔 뉴스를 보면 잘못된 수사와 재판 때문에 억울하게 옥살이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곤 합니다. 대표적인 게 화성 연쇄살인 사건 중에 한 건을 장애인에게 뒤집어 씌워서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도록 시켰던 일이죠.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돈도 없고 힘도 없어서 억울해도 제대로 싸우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못 싸워서 억울한 판결을 받는 게 아니라요, 애초에 힘 있는 사람은 건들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만 억울하게 만들죠. 주님도 지금 억울하게 붙잡혀 오셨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시도합니다. 거짓 증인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웃긴 게 거짓 증인이 너무 많다 보니까 서로 말이 다릅니다. 이스라엘의 율법을 따라 재판을 하려면 두세 증인이 있어야 되거든요, 최소한. 그 두세 증인을 맞춰야 되는데 서로 말이 다르는 거예요. 그러니 고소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작 예수님의 죄를 하나도 밝히지 못해요. 이것만 봐도 주님이 얼마나 억울하게 잡혀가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수많은 거짓 증인들이 있는데 그들의 그러한 악이 한가운데 계신 주님께서 주님의 무죄만 오히려 드러나고 있을 뿐이에요. 대제사장이 묻습니다. 네가 찬송 받을 자의 아들 그리스도냐? 찬송받을 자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죠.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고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내가 그다, 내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그러자 대제사장은 옷을 찢으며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겠느냐? 이 신성모독을 행하는 사람을 어찌 우리가 놔두겠느냐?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어, 맞아, 가만 놔두면 안 되지, 죽여, 사형이야.
예수님을 죽이라고 부르짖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잘못된 겁니까? 아니요. 예수님은 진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신성모독이라고 부르짖지만 주님께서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전혀 신성모독이 될 수가 없죠. 문제는 주님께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듣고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향해 침을 뱉습니다. 얼굴을 때립니다. 온몸을 칩니다. 그러면서 조롱을 하죠. 그들이야말로 진짜 신성모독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왜 이런 꼴을 당하고 계십니까? 왜 이런 억울한 꼴을 당하고 계시죠? 아까 앞에 말했죠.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은 싸울 힘이 없어서 억울한 일을 당한다. 힘 있는 사람들은 억울한 일이 생겨도 자기 힘을 동원해서 얼마든지 억울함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럼 주님께서 힘이 없어서 이 꼴을 당하고 계십니까? 아니요. 주님께서는 전능, 권능자의 우편에 앉아 계시는 분이십니다. 구름을 타고 오실 분이십니다. 지금 여기 주님 앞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온 지구의 모든 사람들을 다 모아놔도 주님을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패배자의 모습으로 주님께서 억울함을 당하고 계십니까? 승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을 미리 알고 계셨죠. 그리고 잡히시기 전에 무엇을 하셨습니까? 기도를 하셨어요. 무슨 기도를 하셨습니까? 이 마지막 시험에 승리하기 위한 기도를 하셨어요. 주님의 힘과 능력대로 모두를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계획대로 죽으시기 위한 기도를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시기 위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 기도가 주님을 이 억울한 현장으로 이끌었습니다. 지금 이 장소가 대제사장이 보기에는 자신들의 승리의 장소라고 그렇게 보일 겁니다. 주님께서 패배하는 시간이다, 그렇게 그들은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사실은 주님께서 승리하시는 장소고 주님께서 승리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악함을 드러냈을 뿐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버지의 뜻을 드러내셨죠. 주님께서 그 억울함을 감수하셨기에 태초부터 시작되었던 그 원대한 구원의 계획이 마침내 완성되었습니다. 주님은 그 억울함 가운데 오히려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함께 승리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기독교인을 미친 사람 취급을 할 수 있습니다. 혹은 기독교인에 대한 적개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모진 핍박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이들이 기독교를 미워합니다. 손가락질합니다. 이해하려 들지도 않습니다. 물론 교회가 잘못한 탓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만 새삼 그런 것이 아니라 돌이켜보면 대체로 그랬습니다. 교회사를 보면 그야말로 고난의 역사입니다. 핍박의 역사입니다. 그럼에도 교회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까지도 교회는 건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는 선함이 조롱받는 시대입니다. 선하면 선할수록 더 호구 취급당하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선하심으로 모든 죄로부터, 그 악한 사탄으로부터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을 지켜 그 선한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 선을 쉬지 않는 진정한 믿음의 승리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